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. 예수님이 곧 하나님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 아니라
내 맘이 무너질 때 주님을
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.
찾게 되었고 불안한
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.
마음에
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.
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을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.
라는 구절을 통해 예수님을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라는 구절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라는 구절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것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.
아직 내가 모자란가요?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?
우리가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면서 제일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부분들이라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.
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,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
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구원을 얻고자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?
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계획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의 계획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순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.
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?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나 기도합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곁에 항상 머물러 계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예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앞으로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닮아가는 삶, 예수님의 구원 계획이 제 삶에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.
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.